어, 팔월 십사 일이네. 어, 생각보다 그 remote config 이제 개선해가지고 refactoring 환경 분리가 생각보다 빡세가지고 좀 구조적인 걸 많이 바꿔야 돼서 생각보다 스케일이 커, 스케일이 커져서 좀 진도가 느려졌다. 그래서 씨씨디 다운로드하는 그런 상태 machine? 상태 관리하는 쪽을, 어, 소리가 너무 커. 상태 관리하는 그쪽에서 상태 관리하는 부분을 좀 완전히 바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막 초기화 순서도 꼬이고 의존성 꼬이고 이러다 보니까 아예 상, 딱 확실하게 remote config 초기화하고 그 다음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바꾸어야 되는 걸 좀 적용한다고 내일도 좀 이거 더 붙잡고 있어야 되겠고, 그 다음 이제 그 다음에 채팅 refactoring을 내일 할 수 있겠지 하고 이제 Claude Code 공부해서 길드 서버 쪽을 구현해야 되는데 뭐 일단은 열심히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음, 그래서 뭐, 뭐 이거 사실 거의 요 remote config를 너무 많이 했나? 뭐 어쩔 수, 하진 뭐 어쩔 수 없기 때문에. 어, 그리고 약간 피드백 하자면 노래를 너무 들으니까 이어폰으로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좀 적당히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.